빚 때문에 부잣집을 팔려간 아내의 충격적 사실. 가난은 그녀를 잠시도 쉬게 두지 않았다. 새벽까지 일하고 다시 새벽을 맞는 삶. 오늘도 버텨야지.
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?
그녀는 몰랐다. 그 대화 한 번이 가족의 운명을 뒤흔들 줄은.
석 달만 제 아내로 살아주실 수 있겠습니까?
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그 대가로 선생님 가족의 빚을 모두 갚아드리죠.
그의 말은 너무도 차분했지만 그 제안은 악마의 거래 같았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
그게 말이 돼? 돈 준다고 아내를 빌려달라고?
더러운 돈이라도 우리한텐 필요해요. 민규 학교도 병원비도 이젠 감당이 안 돼요.
그래도 이건 아니야.
그날 밤 사랑은 절박함 앞에서 흔들렸다.
석 달 후엔 반드시 돌아와. 그리고 절대 멈추지 마.
약속할게요. 그녀는 몰랐다. 그 석 달이 가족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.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주세요.